오늘은 2023년 3월 21일 화요일 사순절 참회와 성찰의 40일 24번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은혜로 채우시어 우리의 삶도 새롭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성경 말씀은 에스겔 47장 6절에서 9절, 12절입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사람아, 네가 이것을 자세히 보았느냐? 그런 다음에 그가 나를 강가로 다시 올라오게 하였다. 내가 돌아올 때에는 보니 이미 강의 양쪽 언덕에 많은 나무가 있었다. 그가 나에게 일러 주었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흘러나가서 아라바로 내려갔다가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 죽은 물이 살아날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 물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면 그 물도 깨끗하게 고쳐질 것이므로 그곳에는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게 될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그 강가에는 이쪽이나 저쪽 언덕에 똑같이 온갖 종류의 먹을 과일 나무가 자라고 그 모든 잎도 시들지 않고 그 열매도 끊이지 않을 것이다. 나무들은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것은 그 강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 과일은 사람들이 먹고 그 잎은 약재로 쓸 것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쇠한 키에르케고어의 글로 묵상하겠습니다. 사랑을 믿으라. 이것이야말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사랑에 관하여 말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말일 것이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의 생활이 비록 더 빈약한 열매밖에 맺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것을 있는 그대로보다 더욱 아름답게 볼 수 있을 만큼 당신이 풍요한 사랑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름답고 고상하고 거룩한 열매가 될 것입니다. 불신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보다 훨씬 낮게 본다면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보다 훨씬 높게 봅니다. 잠잠히 성찰과 참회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편 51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